뭐 하세요?
생각. 요새 고민이 많아.
지금 여름 시즌 끝나고 좀 많이 우울하시죠?
우울하기도 그렇고 요새 싱숭생숭한 일 많아가지고 지금 예전 같으면은 이제 뭐 여름 끝났으니까 이제 뭐 다른 거 하자 뭐 이런 거 하자 하고 할 텐데, 뭐 그것보다 지금 남이섬 이거 지금 유람선 하는 거랑 뭐 수상택시 하는 거랑 그런 것들도 지금 고민이 많은데, 지금 사실 고민이 미안한 얘기인데 이거 지금 사업을 계속 할까 <laughs> 때려칠까.
근데 저희가 지금 시즌 전에 남이섬 제가 크리스나로 해가지고 남이섬 지금 사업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예.
준비하고 있는데 추석 명절 며칠 전에 보니까 차가 엄청 밀려 있더라고요.
예.
남이섬 입구부터 남이섬 후문까지 한 1시간 걸리더라고요. 짧은 거리가.
그러니까 지금 그게 고민인 건데, 원래는 이게 좀 그렇잖아요. 지금 땅이 지금 넓잖아. 이렇게 보면은 사실은 이제 가평에서 아마 개인이 들고 있는 땅 중에 아마 여기가 제일 클 건데, 지금 내가 그냥 들고 있는 땅만 한 5,000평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솔직히 속으로만 지금 생각을 해봤던 건데, 어차피 영상을 찍은 김에 좀 같이 좀 고민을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한 인간으로서 솔직한 고민인데, 이제 처음에 뭐 5년 전에 땅 사가지고 이제 들어왔을 때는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해야지 했는데, 사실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본 것 같고, 근데 이제 이게 모든 사업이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요? 사업에서.
우선은 뭐 손님이 제일 많아야겠죠. 돈벌이가 돼야겠죠. 그리고 즐겁게 일해야겠죠.
그것도 되게 중요한데, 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exit예요. 이 사업을 어떻게 마무리 짓느냐 라는 건데, 지금 이제 영상에서 내가 한 번도 안 달아본 거기도 하고 솔직한 이제 고민이기도 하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 지금 뭐 글램핑 만들 때도 여기 구획 나누고 막 이렇게 해서 토목공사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수상레저 이거 만들 때도 막 고민하고 이렇게 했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땅이 넓다 보니까 exit가 중요한 건데, 시간이 우리가 지났단 말이에요. 시간이 지금 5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게 땅을 사실 팔 수가 있어. 그래서 고민인 거야 지금. 일단은 여기가 지금 보다시피 이제 물가 앞에 있잖아요.
네.
그러면 물가 앞에 있으면 수변 지역이라고 그래가지고 나라에서 땅을 매입을 해요. 나라에서 땅을 매입을 하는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죠. 지금 이렇게 이제 개발을 해놨고 앞으로 개발할 것들도 더 많이 남아 있고 해야 될 것들도 많은데, 이렇게 엑싯을 해야 될 것이냐 라는 이제 그런 고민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죠. 남이섬 사업도 사실 이제 좀 많이 크기도 하고 지금까지, 그래서 이제 얘기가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보면 지금 요 전까지는 매각을 할 수가 없었어요. 땅이 크니까. 이거 뭐 어떤 개인이 와가지고 한 번에 이 땅 다 살게 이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땅도 크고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는데, 이제 지금은 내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거지. 뭘 고민을 하냐면 계속 이 사업을 진행을 해 나갈 것이냐, 아니면 매각을 시키고 좀 쉴 것이냐. 원래 이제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게 지금 우리 2주차장이잖아요. 주차장에서 이제 살살 걸어가다 보면은 우리 옆집 있잖아. 우리 선배님이지. 이웃인데, 울타리 하나로 이웃인데, 아까 얘기한 거 있죠. 땅을 팔 수가 있다고, 매각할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옆집 같은 경우에는 매각을 하셨어. 그것도 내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조건에.
저기는 그 전에 뭘 하던 공간인가요?
저기도 우리 똑같이 리조트 했죠. 리조트하고 뭐 수상레저하고 뭐 똑같은 거 했죠. 똑같은 거 했는데, 그 사실은 이게 팔린 지는 꽤 됐어요. 팔린 지는 시간이 꽤 됐는데, 팔렸다는 얘기만 들었지 뭐 그런 실제적으로 뭘 움직이는 걸 잘 못 봤는데, 여기도 지금 여기 차들이 너무 많이 지나다녀서 길이 생겨버렸잖아요. 지금 우리 1977 닭갈비 와서 이제 식사하신다고 해서 길을 열어놨더니 와, 공사차가 이렇게 많이 들어올 줄은 상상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고민인 거예요. 이게 싱숭생숭한 게 나도 그냥 이렇게 매각을 쳐버려야 되나, 그 고민인 거지. 원래 이게 그래요. 이게 수변구역 같은 경우에 나라에서 이 땅을 매입하는 목적이 뭘 개발하는 곳에 있질 않아요. 자연보호하고, 여기도 아마 너무 정확하진 않은데 내가 알기로는 생태공원을 만든다고.
생태공원이요?
예, 지금 생태공원 만들려고 이렇게 철거 공사를 살벌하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냥 자연을 이렇게 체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거죠. 생태 말 그대로. 그래서 이렇게 뭐 건물 같은 게 있었던 거를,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건물이 있었죠. 이런 건물이 이제 여기도 그러니까 리조트가 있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매각하시고 철거를, 와, 공사를 이렇게 막 빡시게 할 줄도 난 몰랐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렇게 파는 거예요. 지금 이만큼. 이거 본 대상지는 환경부에서 관리하는 국유지로 철거 공사 진행 예정입니다. 한강유역 환경청에서 사간 거예요. 지금 이 펜스가 딱 쳐져 있는 여기까지 파신 거야.
그러니까 이 지금 펜스 뒤에는 원래 호텔 건물 같은 게 한 두세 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리조트가 여기도 수상레저 이렇게 하는 리조트가 있었죠. 이게 이제 부동산 거래를 하면은 공시가 되거든요. 부동산 거래랑 공시가 되는 평당 거의 1,000만 원? 그래서 이제 우리 또 직원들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봐봐, 1차 한강 수계 건축물 철거 공사잖아요. 이게 한강 수계에 있어서 건축물을 철거를 하고 이만큼을 이제 잘은 모르겠지만 이제 생태공원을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고민인 거지. 그래서 이거를 나도 이제 사실 팔렸다고 할 때도 아, 그럼 나도 팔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나도 팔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야, 조금 더 뭘 해보자라고 생각을 또 했었고, 근데 막상 이렇게 하고 덤프들이 왔다 갔다 하고 포크레인이 막 이거를 하고 하는 걸 보니까 사업을 좀 마무리 져야 되나.
근데 저희가 이번에 여름 시즌 되기 전에 남이섬이라는 큰 이슈가 생겼잖아요.
예. 예. 예.
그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그리고 성공시켰고, 근데 지금 그 큰 사업을 진행하는 도중에 지금 생각하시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계시잖아요.
나도 사람이니까. <laughs> 나도 사람이니까. 근데 뭐냐면 이게 그런 고민이 있는 거지. 그냥 개인적으로는 그냥 사업을 다 정리하고, 그리고 나쁘지가 않잖아요. 조건 자체가 지금 보면은 뭐 크게 다르겠어요? 지금 우리 땅이나 옆집이나 뭐 크게 차이가 있겠냐 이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걸어와서 보고 있지만 똑같잖아요. 여기도 물 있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한 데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들도 이제 사실 서류도 다 만들어 놨어. 사실 서류 한 이만큼 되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매각시키는 거는 큰 문제가 아닌데, 매각시키고 나면 이제 끝나잖아. 예를 들어서 뭐 생태공원을 크게 만든다라고 하면 바로 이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지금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고민이에요. 고민이 그냥 이렇게 해서, 아까도 얘기했잖아. 사업의 가장 큰 목적이 뭐 예를 들어 내가 재벌집 아들이면 그냥 영원히 뭘 하겠다라고 하겠지만, 내가 뭐 재벌집 아들도 아니고 <laughs> 이런 상황에서 이제 고민인 거지. 저기 자기 같으면 어떡할 것 같아, 내 입장이라면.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가 고민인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시간이 있어요. 예를 들어 환경청한테 그냥 사주세요 해서 사는 게 아니라, 환경청도 땅을 샀어. 땅을 사서 바로 나 환경청한테 팔게요 하면 안 사줘. 왜 그럴까? 시세 차익이 발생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환경청도 예를 들어서 일반 땅 같은 경우에 3년의 시간이 필요해요. 일반 거래는. 그리고 만약에 공매나 경매가 됐다, 그럼 5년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 몇 년 차야? 예, 그러니까 둘 다 해당이 돼요. 우리가 땅 중에 일부를 경공매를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일반 거래를 한 것도 있기 때문에 이제 모든 땅이 그 바운더리 안에 다 들어온 거죠. 그래서 고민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팔고 exit 하는 방법이 있고, 지금 저쪽 보고 여기 와보니까 또 새롭죠, 이제.
아니 <laughs> 이게
<laughs>
이게 근데 사이즈로 봤을 때는 지금 저 옆에보다 이쪽 크리스 쪽이 더 넓어 보이는데.
우리가 훨씬 넓죠. 훨씬 넓으니까 마무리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서류 내고 그렇게 해서 그냥 정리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도 있고. 근데 두 번째가 무슨 문제가 있냐면, 남이섬이 <clears throat> 지금 사업이 좀 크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또 포기하기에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내가 부릴 재주는 다 부린 것 같아, 여기서. 그래서 남이섬 사업을 포기하기에는 또 조금 또 아쉬운 부분이 있고, 좀 벌려놓은 것들도 지금 너무 많고. 그래서 남이섬 이제 사업 버짓이 너무 크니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지금 한 해에 한 330만 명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우리 사업도 우리 고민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때려칠까. 일단 남이섬 선착장 말고 지금 남이섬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운항 노선을 받은 거는 우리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 지난주에 차 막히고 그 다음에 우리 쪽으로 남이섬 때문에 들어왔던 사람들 기억하잖아요. 그래서 고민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숫자로 따져봐도 그렇게 해서 엑싯을 하고 나면은 이제 사실 우리 땅으로 보면은 여기서 이제 한 500억 정도 되겠지.
땅을 팔면요?
그렇죠.
와.
비슷한 사이즈로 보면.
아, 그럼 팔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이제 일이 끝나는 거고. 일이 끝나는 건데 이제 중요한 건 세금도 많다는 거지.